자, 함수의 최대 최소는 무조건 두 가지만 생각하면 되죠. 뭡니까? 이제는 얘기할 때도 됐는데, 아, 구간, 양끝, 함수값. 자, 근데 어쨌든 구간 양끝에서 함수값이 존재하려면 n은 닫힌 구간일 때만 가능하겠죠.
네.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닫힌 구간이든 열린 구간이든 상관없이 항상 그 값에서 최대 최소가 발생할 수 있고, 이거 그냥 아홉 글자니까 좀 외워라 이제. 알겠죠?
네.
당연히 그래프와 함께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프하고 함께 와 함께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그냥 관련해가지고 문제 계속 풀어볼게요. 알겠죠? 자, 일단 첫 번째입니다. 어, 주어진 함수 구간에서, 그죠? 함수의 주어진 구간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닫힌 구간이니까 우리 어디 확인하면 돼? 구간 양끝 함수값이랑 극값 둘 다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자, 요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릴 수 있죠. 어, 빨리 그리기로 못 그리니까 뭐 할까? 미분할까? 육 엑스 제곱에 빼기 육 엑스에 빼기 십인데 이거 기억하니? 야, 숫자는 딱 맞는데 뭔가 두, 다 더하면 뭐예요? 다 더하면?
이, 영.
다 더하면 영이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가지고 그 다음에 이를 가져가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일과 이에서 뭘 가지는 거야? 극대 극소를 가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 그럼 그래프를 그려요. 그래프랑 같이 하라고 했잖아. 자, 그럼 마이너스 일이 여기에요. 여기가 이고요. 여기가 일은 어디 있어요? 아, 마이너스 이는 어디 있어? 마이너스 이는 이런 데 있겠지. 왠 줄 알아? 왠 줄 알아? 비율관계, 비율관계. 이렇게 딱 그었을 때 몇 대 몇이 돼? 이 대 일이 되겠죠. 근데 요 길이가 삼이니까 요 길이는 이분의 삼이야, 맞지? 근데 마이너스 일이 여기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고 마이너스 이는 이 사이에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에서 너네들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 게 진짜 중요해요. 비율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 그래프에서는 비율 관계를 필수적으로 쓰셔야 돼. 한 가지 추가하면 거리곱까지 추가할게요. 비율 관계랑 거리곱을 거의 필수적으로 쓰셔야 된다. 알겠죠? 근데 저거 안 쓴다고 해도 우리 풀 수 있지만 빠르게 풀기 위해서는 저 두 개 써야 돼. 자, 그러면은 삼은 어디 있겠어? 삼은 이보다 조금 왼쪽 여기 있겠지? 그러니까 최대 최소는 어디에서 나올 수밖에 없어? 극대와 극소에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맞죠? 그럼 마이너스 일 대입하시고 이 대입하셔도 상관이 없겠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됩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되네요. 그림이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서 끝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과 이에서 극대극소, 즉 최대 최소를 갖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확인되는 거야. 요것도 어떻게 하면 될까? 그래프 그리시면 되는데 얘는 사 차 함수지. 사 차 함수인데 보여? 항이 세 개잖아. 빨리 그리기 쓸 수 있어 없어? 있죠. 빨리 그리기 쓸 수 있지. 마이너스 일을 뭐로 생각하면? 평행 이동이라고 생각을 하면 얘는 그냥 x의 세제곱에 뭐가 되는 거니까? 삼 엑스 빼기 사가 되는 거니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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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분의 사 이렇게 되겠지. 맞아? 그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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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분의 사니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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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분의 사. 여기 영이고 여기가 삼분의 사가 되는 이러한 모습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가 영이고 우리 어디까지 볼 거야? 이까지 볼 건데 이가 어디 있는지 궁금한 거야. 비율관계 기억하지? 몇 대 몇? 삼 대 일입니다. 그럼 총 네 칸이니까 한 칸당 삼분의 일이다 보면 되고 여기는 일이 되겠죠. 내가 이까지 본다라고 했어요. 아, 이는 원래 여기네요. 이, 이런 데 있겠지? 어, 그럼 최소는 여기, 최대는 여기지? 거리곱 써볼까? 거리곱 써볼까? 여기서도 거리곱 쓰면 되지? 네, 여기서 거리곱 써볼게. 최고차항계수 얼만데? 삼이야. 그럼 삼은 고정으로 가시고. 자, 최, 야, 이거 기억하냐? 어떻게 하는 거야? 한 칸의 간격에다가 뭐, 뭐, 얼마 곱해? 이십칠 곱하고 네 제곱이죠. 이십칠 네 제곱. 여기다 이십칠 곱하기 한 칸의 간격이 삼분의 일에 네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그럼 여기 얼마, 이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걸 알 수 있냐면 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림 참 잘 그렸죠? 여기 일인데 여기 일이죠? 어, 그림 잘 그려서 맞지? 이 길이가 일이거든요. 맞습니까? 어, 근데 여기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 극소는 얼마? 마이너스 이가 됨을 알 수가 있어요. 맞습니까? 자, 이를 구해야 돼. 이에서 어떻게 그냥 거리곱 쓸까? 얼마? 삼분의 이. 삼분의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됐습니까? 그럼 삼분의 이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 맞지? 어, 그러니까 십육인데 마이너스 일에서 시작했으니까 십오가 되겠죠. 맞습니까? 됐어요? 음, 이렇게 하시면 돼. 넘어갈게요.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인데 x는 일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육을 가진다고 최대값 구하라고 했어요. 자, 이 그래프 그릴 줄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지? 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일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육을 갖는다고 했잖아.
네.
그럼 내가 이 그래프 그릴 줄, 아니, 뭐, 그릴 수 있어, 없어? 그릴 수는 있겠지? 응, 그려볼까? 아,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식을 쓸 수 있습니까?
네.
내가 이거 얘기해 준 적 있는데. 자, 식을 어떻게 쓰냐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일에서 극값 얼마를 가질 때라고 한다면, x 플러스 일이 얼마냐면 제곱에다가 x 빼기 네모 정도에다가 마이너스 육, 요 정도 쓰시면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 대입해서 얼마 나와? 마이너스 육 나오지? 그 다음 미분해갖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 돼요. 그러니까 영에서 이제 미분계수 영이야. 마이너스 일에서. 오케이? 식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럼 나는 뭐만 찾으면 될까 이제? 네모만 찾으면 끝나겠죠? 네모 어떻게 찾아요? 네모 어떻게 찾아요? 뭘 어떻게 찾아? 상수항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상수항 얼마야? 네모 빼기 육이지? 그 네모가 오인 거야. 알겠어? 네모는 오예요. 그럼 그래프 그릴 줄 알겠지? 갑니다. 내려가는 그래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오. 그럼 이렇게 되겠죠? 이게 마이너스 일, 여기가 오인데 y가 얼만데? 마이너스 육이지. 이렇게. 오케이. 에이, 이지하네요. 최대값 구하라고 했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마이너스 이 어딨니? 여기 어딘가 있겠는데 혹시 모르니까 일단 한번 그려봐. 자, 몇 대면?
이 대 일.
이 대 일. 그럼 여기 얼마? 삼. 와우. 여기 얼마? 마이너스 삼. 와우. 그럼 마이너스 이는 이 정도 있겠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최대값 구하라는 거야. 어디겠어요? 삼일 때 최대임을 알 수 있겠죠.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 삼에서 그냥 뭐 해볼까? 대입? 거리곱쓰라고 했잖아. 거리곱. 얼마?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이. 얼마예요? 삼십이. 그럼 여기 길이가 삼십이. 그럼 여기가 최대가 얼마? 이십육. 이렇게 되겠죠. 자, 됐습니까? 알려준 대로 하고 있잖아. 알려준 대로. 맞아, 아니야? 이것만 조금 안 알려줬네? 이거 예전에 알려줬어. 예전에. 알겠지? 언제인지 기억은 납니까? 기억 안 나죠? 알려줄게. 삼차함수가 이제 이런 말을 잘 기억해야 돼. x는 a에서 극값 b를 갖는다. 요런 표현이 있어요. 요런 표현 자체가 극소인지 극대인지는 모르겠지만 극값인 거야. 이렇게 하면 두 가지 가능성을 주는 거고요. 만약에 극대다 하면은 하나의 가능성을 주는 거예요. 극소라고 해도 하나의 가능성을 주는 거예요. 힌트 하나 더 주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될 수밖에 없냐면 삼차 함수잖아요. 삼차 함수는 극값을 가지려면 꼬불꼬불한 모양이 될 수밖에 없지. 그럼 꼬불꼬불한 모양이 되면은 여기가 a에서 여기가 b거나 여기가 a에서 여기가 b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됐습니까? 어, 그러면 내가 기준을 잡을 수 있단 말이야. a에서 b라고 하면 여기를 이제 뭘로 놔? y는 b라고 놓아버리, 놔버리는 거야. 맞지? y는 b라고 놨을 때 a라는 근 몇 개 가져요? 두 개 가져요. 여기서 모르는 근 몇 개 가져? 한 개 가져요. 그래서 식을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 거야.
오케이. 최고차항 계수는 맞춰가면 되겠죠. 맞습니까? 어. 그림 그림의 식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원래 정석은 뭡니까? 에프에이가 얼마다? B다랑 에프아가 얼마다? 어, 요걸로 가는 거야. 똑같이 나와. 알겠지? 근데 이거를 뭘, 뭘로 풀 거냐의 차이죠. 식을 이렇게 한 번에 적고 갈 거냐? 아니면 내가 여기다가 뭐 대입해서 마이너스 일 대입해갖고 영 된다, 아, 마이너스 육 된다 하고 미분해갖고 마이너스 일 대입해서 얼마? 영 된다 해가지고 두 식을 연립을 해가지고 에이비를 구해서 그 에프엑스를 갖다가 또 미분을 한 놈 알잖아요. 미분 한 놈 하니까 에프엑스 식을 적고 에프엑스 그래프 그리고, 그죠? 도함수 그래프 그리고 에프엑스 그래프 그리고 야짓거리 하든가. 알겠어요?
네.
너무 벌써 힘들잖아, 그지? 자, 갑니다. 오른쪽 그림은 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의 그래프라고 했고 에프엑스의 극대값이 오래요. 극대라는 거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뀔 때겠죠. 맞죠? 그럼 여기가 오라는 거야. 그럼 실제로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내려와야겠지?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다. 이런 그래프가 될 건데 어, 여기가 오래요. 극대가. 이렇게. 근데 나보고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잖아. 마이너스 이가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뭘 이용해야 돼? 비율 관계를 이용하시라고. 뭔 말인지 알겠어요? 자, 한번 그려보는 거야. 이렇게. 자, 여기가 얼마예요? 이예요. 여기가 얼마예요? 영이에요. 맞죠? X축 있잖아요? 영, 일, 이잖아? 그지? 됐지? 그러면 이 대 일이니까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야. 여기 얼마야? 삼이야. 여기까지 됐어요. 뭘 구하래? 최대값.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마이너스 이 여기, 삼 여기. 그럼 최대값 얼마야? 오죠, 오. 최대값 오잖아. 오잖아. 됐어요?
네.
어. 어려워? 야, 마이너스 이 어디 있어? 여기 있겠지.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고 여기까지 중에 최대를 구하라는 거잖아. 그럼 가장 높은 거 구하시면 돼. 일 번. 알겠니?
네.
하나 더 남았네. 자, 갑니다. 사 차 함수고요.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고 했는데 사 차 함수에 무엇이어서? 절대값이어서. 어려운 거 있어 없어? 없다. 오케이. 갑니다. 안에 있는 함수부터 그려야겠죠. 안에 있는 거 미분 해야 될까? 음, 해야 되겠다. 자, 안에 있는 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사 엑스의 세제곱에 빼기 십이의 x에 빼기 팔 이렇게 돼요. 자, 보입니까? 누구를 일단 근으로 갖겠구나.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갖겠구나. 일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숫자가 뭔가 어때? 숫자가 뭔가 숫자끼리만 보면 뭔가 더하기로 하, 나오는데 다 더하면 영이 아니잖아. 그럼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갖는다고. 알겠어?
네.
자, 갑니다. 사하고 영하고 마이너스 십이하고 마이너스 팔로 마이너스 일 조립제법 되는 거 알았으니까 사, 마, 사, 마, 사, 사, 마, 팔, 팔, 영. 한 번 더 어때요? 마이너스 일 되겠죠? 어, 보입니까? 사, 마, 사, 마, 팔, 팔, 영. 그럼 여기서는 사 최고차항 계수 가지고 x 빼기 이가 나오네요. 자, 그럼 여기는 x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겠어요? 도함수의 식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도함수식이 이렇게 되니까 그래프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내가 괜히 이걸 이렇게 그렸네요. 하, 이거 기함수에다가 평행이동이지. 이거 그릴 수 있잖아, 그지? 아, 괜찮아. 그냥 하자. 근데 이게 중요해요, 여기서는. 왜냐면 사차 함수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이걸로 해도 상관은 없지만 이걸로 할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예요. 그러면은 꼬불꼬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니까 여기에 그려지는 겁니다. 맞죠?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이. 이렇게 돼요. 이게 누구야, 지금? F, 아, 요거를 이 안에 있는 놈을 지엑스라고 할게. 그럼 여기는 G'의 X가 되는 거야. 그럼 내가 설명해줬지? G'x를 이용해서 누구? 지엑스를 그리는 거 설명해줬죠? 어, 그거 쓰는 거야. 부호를 잘 보시면 돼요. X축 만나는 지점 찾고 마마뿔. 내려갔다 내려갔다 증가. 자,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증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뭐가 생겨요? 아, 이런 뭐 선이 생기겠죠? 기울기가 영이니까. 그죠? 이게 지금 누구냐면 지엑스를 하는 거예요. 지엑스. 여기 마이너스 일이네요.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이네요. 그럼 여기는 얼마겠어? 몇 대 몇이니까? 삼 대 일이니까. 삼 대 일이잖아요. 근데 여기가 마침 삼이니까 여기 일이니까 여기가 삼이겠죠. X좌표가. 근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본대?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본대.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볼 건데 내가 보는 건 여기다 뭘 씌워야 되니까. 절대값 씌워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함수값을 좀 알아봐야 할 필요가 있겠죠. X축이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럼 X축은 어디 있냐라고 하면은 어, 여기에다가 뭐 한번 얼마 대입해 보면 될까? 이 한번 대입해 보자. 이.
얼마 나오죠? 이 대입하면은 십육에 빼기 이, 사, 이십사에 플러스 빼기 십육에 빼기 삼. 그럼 마이너스 이십칠 나옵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십칠이에요. 자, 하나만 더 봐. 마이너스 일 넣어봐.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빼기 육 플러스 팔 빼기 삼이니까 영이네요. X축 여기 여기. 어, 그래. 그럼 그냥 너 올라갔다 내려가는 이런 그래프구나. 그럼 최대는 얼마겠어? 이십칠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어려운 거 하나도 안 썼어요. 내가 조금 빨랐을 뿐이야. 자, 갑니다. 이거 한번 풀어볼게요. 저거 이용해서 그냥 풀게요. A가 양수입니다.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갖는데요. 그럼 닫힌 구간이니까 어디 아니면 어디겠어? 구간 양끝 함수값이나 극값 중에 하나겠죠. 근데 지금 딱 보니까 그릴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뭐 해야 될까? 미분해야겠죠. 미분해. 자, f의 prime의 x는 어떻게 됩니까? 삼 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이 에이의 x 빼기 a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인수분해 될까 안 될까? 당연히 되겠죠. 당연히 되겠지만, 야, a도 안 알려줬는데 인수분해도 안 되면 그 값을 어디서 구할 거야? 갑니다. 자, 삼 엑스에 여기 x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에 플러스 a, 이 정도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x는 어디에서? 마이너스 a와 삼분의 a에서 뭘 가진다? 극대 극소를 가질 수밖에 없다. 최고차항계수가 양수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그려. 그럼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a. 여기가 얼마야? 삼분의 a 이렇게 되겠지? 알려줬죠? 뭐 알려줬죠, 내가? 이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거리.
그래프 그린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예.
자, 비교관계를 이용을 하시라고. 자, 그러면 자, 몇 대 몇?
이 대 일.
이 대 일이에요. 삼 차니까 이 대 일, 사 차면 삼 대 일이야. 여기 길이가 얼마죠? 삼분의 사 에이죠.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
이 에이.
여기가 삼분의 사 에이니까 여기는 삼분의 이 에이고 더하면 a가 되겠지. 그러니까 내가 보는 부분은 도대체 어딘 거야? 그냥 이건 거야. 여기를 보겠다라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거기에서 최소값이 얼마라는 거야? 이십칠분의 십사라는 거야. 여기 길이가 얼마다? 이십칠분의 십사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네.
음. 자, 그럼 A 한번 대입해볼까? 저기다가 A 대입하면 얼마 나와요? A 세제곱, A 세제곱 빼기 A 세제곱 사라지고 A 세제곱 플러스 이 나옵니까? 맞죠? 그럼 여기는 이제 y는 A 세제곱 플러스 이가 나와요. 그러면 극대극소에 뭘 이용하면 될까? 차이 이용해 주면 되겠죠. 그럼 A에 관한 식이 나올 거예요. 해볼게. 자, 극대극소의 차는 일단 A 세제곱 빼기 얼마겠어? 어, 플러스 이십칠분의 사십이 돼요. 얘 극대극소의 차이야. 자, 그러면 뭐 한 칸의 간격이 얼마예요? 아까 삼분의 이. 그러면 사 곱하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니까 A 곱하기 K 얼마? 삼분의 이에이의 몇 제곱? 세제곱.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오, 너무 너무 편한데? 자, 얼마가 되죠? 이십칠분의 얼마? 삼십이의 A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대충 느낌으로 한번 가보죠. 느낌.
세제곱.
아, A 세제곱. 아, 쏘리. 자, 그럼 이거 살짝 넘어가갖고 뭐 어떻게 하면 뭔가 될 것 같지 않니? 넘겨보자. 넘겨보면 어떻게 되니? 이십칠분의 오의 A 세제곱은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사십이니까 이십칠, 이십칠 사라지고 A는 얼마?
이다.
어? A가 이가 나올 수 있나? A가 이면 말이 됩니까? 내가 뭘 잘못했니? 아, 이게 이렇게 넘어오는 거구나. 아, 플러스네요. 그럼 A가 이예요. 그럼 최대값 M 얼마? 십이죠? 그래서 둘이 더하니까 십이가 정답. 알겠니? 사백팔십 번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자, 도형이 나왔잖아요. 도형이 나왔는데 그래프잖아. 그래프면 뭐부터 생각을 했어? 좌표입니다. 좌표. 당연히 어디 좌표를 찾아야 될까? 가능하면 일사분면. 일사분면. 일사분면에 있는 C점의 좌표를 내가 뭐라고 해보면 A, 그러면은 대입하니까 구 빼기 얼마? A의 제곱이 되는데 A라는 문자를 내가 만들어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A의 범위를 적어줘야 돼요. 근데 A는 그냥 어디 위에 있는 거야? 그 일사분면 위에 있는 거니까 A는 일단 영보다 커야 되고요. 일사분면이면 삼보다는 작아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돼요. 그럼 열린 구간이야? 닫힌 구간이야? 열린 구간이지?
네.
열린 구간이니까 구간 양끝 함수값 있어 없어? 없어. 그럼 답은 어디서 나온다? 그 값에서 나온다라는 거야. 우리는 딴 거 볼 필요 없이 그냥 미분해갖고 영대점 찾으면 봐보고 저 뭐야 비율관계 써야 된다. 알겠니?
네.
갑니다. 자, 뭘 구하라 했어요? 사다리꼴의 넓이. 너네 이제 넓이 구하는 방법 알아 몰라? 사다리꼴 알죠? 윗변 곱하기 높, 아니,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잖아요. 그 윗변이 얼마겠니?
이 에이인 거 보입니까? 밑변이 얼마겠니? 육인 거 보입니까? 높이 얼마겠니? 구 빼기 a제곱인 거 보입니까? 자, 그래서 우리 어떻게 쓰는 거야? 넓이라는 거네. 이분의 일에다가 윗변 더하기 아랫변 이 에이 플러스 육 곱하기 높이 구 빼기 a의 제곱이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럼 여기서 살짝 이로 나눠주면은 여기가 a 플러스 삼이 되고 여기는 인수분해 하면은 마이너스 앞으로 채우면서 a 빼기 삼이랑 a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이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없어? 있지. 이거 미분할 거니? 아니라고. 미분하지 말라고. 알겠어. 자, 그립니다. 최고차항 계수 음수니까 이렇게 내려갈 것이고, 자, 마삼 마삼 삼이니까 이 정도의 마삼 마삼 삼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최고차항 계수는 일입니다. 절대값이 일입니다. 아시겠죠? 내가 구하고 싶은 건 누구야? 최대값. 그럼 어디겠어? 극값이라고 했잖아, 여기. 됐어요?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뭘로 구할래? 일단 여기가 x축인 건 알겠죠?
네.
어, 비율관계로 여기 구했잖아. 비율관계로 여기 구했잖아. 거리곱 쓰면 되겠지. 비율관계 쓰고. 자, 몇 대 몇? 이 대 일 얼마예요? 일. 됐어요? 어. 그럼 거리곱 쓰자. 얼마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이 하면은 사, 사, 십육에 삼십이가 정답. 이렇게 구하시면 돼. 알겠어요? 자, 봐봐. 오른쪽 그림같이 좌표 평면 위에 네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정사각형과 한 변의 길이가 팔이고 네 변이, 어, 네 변의 좌표축과 평행한 정사각형. 어, 이게 있대요. 근데 이게 평행이동을 할 건데 겹치는 부분의 최대값을 P 플러스 P분의 Q라고 한대요. 자, 그러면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점의 좌표를 설정을 해주는 게 좋겠죠? 이 점이 움직일 거니까. 어, 그럼 이 점의 좌표를 얼마라고 설정하면 좋겠어? A, 마이너스 A 제곱에 플러스 오에이가 됩니다. 맞습니까? 음. 근데 A가 지금은 겹쳐요, 안 겹쳐요? A가 최소 어디는 와야 겹치니? A가 일, 사분면에 있어야 겹치지 않겠어? A가 여기에 있으면 겹쳐, 안 겹쳐? 안 겹치지? 응. 그럼 A는 일, 사분면에 있는 거야. 알겠지?
네.
그럼 끝났어요. 합니다. A가 일, 사분면에 있어야 되니까 A의 범위가 어떻게 돼요? 영보다 크지만 누구보다? 오보다는 작겠죠. 이렇게 보셔야겠지? 어. 그래 놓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기 있다고 가정해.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 길이와 이 길이만 곱하면 뭐가 돼요? 넓이가 되겠죠. 맞아요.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가 뭔데?
X좌표, Y좌표 아니야, 이 점에? 그지? 그냥 X좌표, Y좌표 곱한 거야. A 곱하기 얼마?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오에이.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갑니다. 그럼 A가 몇 개? 야, 마이너스 A제곱에 A 빼기 오니까 영, 영, 오네요. 영, 영, 오. 최고차항 음수. 자, 영, 영, 오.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 얼마야? 몇 대 몇? 이 대 일. 그럼 여기 얼마? 삼분의 십. 이렇게 되는 거야. 맞습니까? 그럼 거리가 삼분의 십 곱하기 삼분의 십 곱하기 얼마? 삼분의 오가 되겠죠. 그러니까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그러면 이십칠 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오백이 되지? 어, 그래서 정답은 오백십칠. 됐습니까?